아니, <laughs> 어제부터 쓴 같은데?
근데 이게 동양 동남아에서 이게 바다 수영이 존나 좋은 이유가 존나 물이 존나 맑아서인데 여기 그냥 씨발 우리 동해 바다에 그렇게 해서 소개합니다.
어. 응. 여긴 좀, 어.
워워워 울산.
Day two.
차라리 임성준 슬리퍼를 빌려 신어라.
왜? 팔십.
나 칠십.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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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May I? May I? May I? May I? 넓게. 어우, 폭신폭신한데? 근데 이게 폭신폭신한 게 촉촉한데?
그거 아까 임성준 오줌 지려서 그래.
일단 먹을까 말까?
안 먹는다고 저 배불리 뒤질 것 같다.
안 먹어?
먹을래? 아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우리한테 없다는 없다.
<laughs> 없다는 없다면은 없는 게 그냥 없네?
없는 게 없는 거지. <laughs> 그냥 어인데.
그래, 수건 물어보자. Can I take a shower?
아니
샤워할 수 있냐고?
어.
아니 씨 여기 로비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왔어? 왜 이렇게 안 왔어?
어디?
<laughs> 요.
아니 그거 매, 그 매일 아침에 올려달라고 해주면 안 되나? 영어 할 수 있는 사람.
어, 매일 아침 올려줄 수 있을까요?
가자.
여기서 먹고 갈까?
아니 근데 밖에 나가서 먹자.
야 밖에서 먹자. 얘 너무 덥다.
그래?
예?
수민이한테 보내주게.
칠구에이치 공삼팔 저거다. Xin chào.
Yes. 아, 근데 운동, 운전을 잘한다.
그러니까.
음. 밍밍한데?
Not bad.
빨대 거꾸로 꺼줘야 된다.
뭐야, 니 목 질려 죽으라는 소리.
예, come on.
어, 가만.
아. 오, delicious. 오케이, I'll be back. 맛있는데 망고?
확실히 여기들 망고 맛있네.
음.
베트남 수박 별론 것 같아. 우리 호텔 갈 때 망고 오만 원씩 사가자.
망고 오만 원이요? 오만 동이 아니라 오만 원이요?
오만 원이요.
오만 원이요?
동원이 담시장 많이 오고 싶었네.
그러니까.
여기가 기념품 샵 같은 거네. 근데 난 개인적으로 검은색 좋아하긴 함.
그러니까. 아, no, no, no.
별로임? 야, 뒤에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나?
어. 오빠, 오빠 아싸. 약간 동묘시장 느낌이네. 와, 건돈 씨, 존나 많이 산대.
이 양말 내가 다 가져도 되는 거가 혹시? <laughs>
<laughs>
썬! 나 저 스타벅스 가면 왜 이렇게 땡기냐?
이거 정품 비싼데? 삼만 원인가 사만 원인가?
여기 진짜 로컬인데?
케이크 하나 살래 말래? 살래 말래? 살래 말래?
안 사.
애매하긴 해. 고구마 살래 말래? 살래 말래? 살래 말래?
사자, 사자. 고구마 튀김 해먹을래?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빗자루 살래 말래? 빗자루.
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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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래.
<laughs>
우리 바닥 쓸어야 된다. 진짜로 하나씩 사서 이제 해변에서 쓸면 이제 와, 저 한국 사람들 역시 한국이다.
어. 어. 역시 ugly Korean이다.
예?
<laughs>
시장은 근데 우리나라 시장 비슷하네.
응.
꼬메인? 꼬메요.
아니, 아니, 꼬이, 꼬이.
오이. 어.
<laughs> 뭐라고요?
꼽냐고요?
<laughs> 제- 죄송합니다.
아니 계란 한 바구니에 삼만 오천 원.
한 바구니 삼만 오천 원.
빨리 계산해줘.
이천 원, 이천 원. 계란 저 사서 우리 마트 가서 팔아야겠다.
<laughs>
사업 아이템 또 올렸다. 역시 사업가 임성준. 어, 이 쓰레기들 잠깐. 사업 아이템 또 올렸다.
이것도 사업 아이템? <laughs>
이런 걸 이제 모아가지고 곤돌한테 먹이는 거지.
자, 어딘데?
야, 그거 완전 히트템이다, 야.
그렇지.
리얼. 구아바는 뭐야?
구아바 몰라?
구아바 구아 먹는 거. 빵 할 때마다 왜 이렇게 긁히노? <laughs> 한국인 특.
<laughs> 수박 터질락 하는데?
게이드.
어이. 맞아. 야, 포크.
어이, come on.
어, 포크. 우리 몇 인분 시켰어? 오, 오 인분 시켰는데.
뭔데 이거? 밥 못 처먹는다. 와우.
먹은 거 입이 더 많은 거 같은데, 밥보다.
원래 그런 거다.
어. 야, 여기 다 있을 때 착석한다.
차라리 수박을 사고 망고를 스무디를 먹을 걸.
어.
그래서 여기 앉아서 처먹을 걸.
아, 야, 니 좀 똑똑하다.
이제 생각했어.
아, 오케이.
힘들었다.
두바이.
야, 존나 크다. 이, 이 뒤졌다. 씨발, 다 처먹어야겠다. 해줄 것 같다.
아, 가자.
열어, 고고고. 개귀엽네.
이것도 귀여운데?
칠백오십 미터는 임성준 삼 킬로미터 십일 분에 돌파한 임성준 기준으로 칠백오십 미터는 삼 분 사십 초 정도 걸리네요.
야, 니 특급 나왔어? 나 삼급 나왔는데?
열시 나 이급 나왔어.
야, 지금 잘 뛴다잉.
<laughs> 난 다특급인데.
폐급이라고?
깨우기 깨우기.
미문 갈아서 주잖아.
그러니까.
우리 한 번당 열 개씩 쳐주던데.
우리 가라 안 쳐준다.
<laughs> 아, 씨발, 할 수 있을란가 했는데. 오, 그만하세요.
한 스물 몇 개 했는데 내가 네?
어.
칠십팔 개입니다 하니까 네? 칠십팔 개요? 어, 저 그 정도 안 했는데. 아, 네, 괜찮아요. 안녕히 가세요.
야, 한국 가서도 그렇게 해야겠다.
한국말 저런다 이거.
띠띠.
그러면 보행자들 빵 하자마자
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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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좀 쉬었다 갈까? 좀 쉬었다 갈까?
아.
아씨.
오.